안녕하세요. 정호성 목사입니다. 한 주 동안 주 안에서 평안하셨는지요? 오늘은 아브라함의 자기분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덧 성경의 공감 이야기가 벌써 여덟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참 시간이 빠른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동안에 아브라함의 가족들의 이야기들을 통해서 심리상담 이론의 몇 가지 개념들을 우리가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혹 기억나시나요? 가짜 자기, 만성불안, 삼각관계, 다세대 전수, 융해와 단절. 이렇게 단어들을 들으니까 어렴풋이 그 개념들이 좀 생각이 나시지요. 이러한 개념들은 다 한 가지 한 가지가 자기 분화가 잘 안 되었을 때 나타나는 역기능적인 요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요셉의 이야기 속에서 자기 분화가 잘 되지 않았을 때 나타나는 이러한 개념들, 이것이 작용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마지막 시간까지 세 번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이 남은 시간 동안에는 이제껏 다뤄왔던 인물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 가운데 어떻게 자기 분화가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하고 있는지를 함께 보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이미 우리가 보았듯이 자기 분화가 잘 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지적인 체계가 발달해서 감정적이거나 반사적으로 행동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을 우리가 흔히 자기 분화가 잘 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한다라는 것을 그때 함께 보았습니다. 이를 좀 성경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이렇게 이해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른 지식을 가진다는 의미, 지적이라는 의미, 지적 체계를 사용한다라는 의미는 바로 잠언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잠언 일 장 칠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바른 지식을 가진다는 것, 지적으로 행동한다는 것, 이성적으로 행동한다는 것은 성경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오는 지식을 받아들이고 따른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바른 자기분화는 타인의 생각이나 감정으로부터 독립적인 태도를 가지는 것, 그 이상으로 우리 신앙에 있어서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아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흔들림 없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바라보면서 목표 지향적인 행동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 분화가 잘 이루어질수록 더 성숙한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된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껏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보면서 낮은 자기 분화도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한 사건을 통해서 그의 자기 분화도가 변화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로부터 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다른 면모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로 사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아멘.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기 전에 그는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한다던가 그 언약을 기다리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불안한 자신의 환경 가운데 휩쓸려서 그때그때 반사적인 행동을 했었습니다. 언약에 대한 믿음보다 불안이 더 컸기 때문에 아마 그는 그렇게 행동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는 아브라함은 이제껏 그의 모습, 행동, 패턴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이 백 세 때 얻은 그 누구보다, 세상 그 무엇보다도 귀한 자녀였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이 말씀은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명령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너무나도 놀라운 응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래 아브라함은 불안하고 갈등이 고조된 상황 속에서 종종 회피하는 패턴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원래 그의 행동 패턴이었던 회피적인 태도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그냥 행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별다른 반응 없이 묵묵히 길을 떠날 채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곳으로 길을 떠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사 절의 말씀이 인상적으로 다가오는데요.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아브라함이 바라본 곳이 어디일까요? 말씀 속에서 그곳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예배하는 장소, 그 장소를 바라본다고 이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말씀, 언약하신 그곳으로 시선을 맞춘다라는 의미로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이러한 모습, 더 이상 환경이나 상황 가운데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에 초점을 맞추고 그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사건을 통해서, 이 모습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성숙한 신앙, 그의 좀 다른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그가 이전과는 다르게 높은 자기 분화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심리상담 이론에서는 사람의 이성적인 능력을 발달시키고 사용하여서 자기 분화 수준을 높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아브라함의 모습은 결코 자기의 지적인 능력을 활용해서 자기 분화 수준을 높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브라함의 분화 수준을 증가시키는 주체, 그것은 아브라함 자신이 아닌 바로 하나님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여러 갈등 상황 속에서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면서 계속해서 부정적인 결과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거듭된 실패와 실망을 경험하는 아브라함에게 계속해서 언약을 일깨워 주시고 끊임없이 언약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시는 것이죠. 그랬을 때에 결국 어느 때가 되고 그 가운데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함을 경험하고 신뢰함이 생깁니다. 그때가 이삭이 태어났을 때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어느 때일까요? 성경은 그것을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아브라함이 어느 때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자기 분화도가 상당히 높여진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신뢰함, 믿음 안에서 그는 더 이상 환경적인 스트레스와 만성적인 불안 가운데 좌지우지되는 행동 패턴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자손과 신변의 위협이라는 아브라함의 불안을 여러 사건을 통해서 다뤄주시고 마침내 불안에 동요하지 않는 분화 수준이 높은 사람으로 아브라함을 만들어 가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기억해야 할 내용입니다. 자기 분화도와 신앙의 성숙도는 비례한다. 그리스도인이 주변의 환경과 상황에 쉽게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성숙한 신앙의 태도는 높은 자기 분화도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고 목표 지향적인 행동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신앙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며 사-, 나아가는 이유는 바로 자기 분화를 높일 수 있는 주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자기 분화도도 높여주시고 그 가운데 여러 역기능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해 주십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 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가 나아갈 바를 깨닫고 그것을 향해 흔들림 없이 나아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